나무는 여름의 뙤약볕과 겨울의 추위를 견디어내며 제 몸에 나이테를 그린다. 한 줄 한 줄 나이테를 그리며 백년, 천년의 세월을 보낸다. 그 나무를 베어서 말리고 다듬어 다시 기둥도 세우고 들보도 올리고 장과 농, 궤도 만든다. 그렇게 나무는 다시 또 백년을, 천년을 산다. 팔공산 한 자락, 볕도 바람도 잘 드는 곳에 소목장 엄태조 명장의 작업실과 전시장이 있다. 엄태조 명장은 1991년 노동부로부터 목공예 명장으로 선정됐으며 1996년에 대구광역시 지정 소목장 분야 무형문화재 10호로 지정되었다. 또 이듬해 대한민국 전통기능 전승자로 지정받으면서 우리나라 최초로 세 분야에서 최고로 인정받았다. 1944년 경북 군위군에서 태어난 엄태조 명장은 초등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 나무와 인연을 맺기 시작해 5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나무를 매만져온 장인이다.
그 소목장이라는 거는 주 재료가 나무 아닙니까, 그지요? 이게 없이는 기술이 아무리 있다고 하더라도 소용이 없고, 지 아무리 기술이 있고 뭐 도 있다 하더라도 재질이 나쁘면은 좋은 작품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 내 눈에 좋다 하는 나무는 특별히 관리를 하지요.
좋은 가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뛰어난 기술도 필요하지만 나무가 좋아야 한다. 소목을 하려면 나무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한다. 나무의 좌우 대칭이 맞아야 하고 상하와 안팎을 구별할 수 있어야 좋은 물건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다.
30년 전 나무도 전부 다 이게 고임이 저런 데 보면은 한층 고이고 한층 고이고 이래가지고 또 한 몇 년씩 놔뒀다가는 이제 두 장씩 마주 보고 또 고이고 이래가지고 암만 오래된 나무도 한 1, 2년 후에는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돼요. 그래야 이 나무는 살아서 숨 쉬는 거 한 가지라서 습을 먹고 뱉고 이러거든요.
이렇게 나무 선별에서부터 건조, 제재, 음지에서 얼리기 등 수차례의 공정을 거쳐 하나의 가구로 완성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5년에서 10년이다.
수년에 이르는 여러 차례의 공정은 다른 재료보다 찍히고 휘고 뒤틀리고 균열이 쉽게 일어나는 나무 재질의 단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다.
이게 먹감나무인데 1976년도 대성목재에서 구했는데 사실 흑시가 들어도 요거밖에 안 들었거든요. 이 큰 나무에. 그래 하다 보니 요 문양을 살리기 위해서 이제 문짝을 요래 한다 하면 여긴 또 갈라졌잖아요. 그래 요렇게 요렇게 끊어서 이제 알판을 만들고, 그래서 여기 이제 또 대패질을 안 해서 그렇지 대패질 해가지고 손질 해 놓으면 그야말로 하나의 산수 아닙니까? 그 사람이 요래 못 끼린다, 그죠?
엄태조 명장은 나무의 건조부터 제작 기법 등 모든 것을 옛 방식 그대로 따른다. 정밀한 사계귀 짜임, 연귀 짜임, 마대 짜임, 상감 기법, 오칠 등 전통 가구의 기법으로 유명하다. 전통 짜맞춤 기법은 나무를 결합시킬 때 직각이나 경사직에 맞추는 것으로 못을 사용하지 않고 나무에 홈을 파서 서로 끼워 넣는 방식으로 훨씬 더 견고하고 보기에도 아름답다.
주먹장부 같은 거는 들어갈 때는 가늘게 들어가가 안에 가가지고 장부가 커져 본단 말입니다. 그리 끄떡끄떡 거리면서도 안 빠지거든요. 그런 특수장부, 장부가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
가구를 짜는 일 외에도 문화재 보수도 그의 몫이다. 국보나 보물 등 각종 문화재 보수가 모두 그의 손을 거쳤다.
팔만 대장경을 보수를 해보면은 약 1000년 전 아닙니까? 그 당시 쇠못이요. 대장간에 친 쇠못이 지금도 빼면은 쇠못 한 가지라요. 그래서 그 당시도 내가 볼 때는 선조들이 지혜는 요새보다 더 낫다 할 수 있지 싶어요. 또 지금 내가 만들어 놓은 것도 100년, 200년 후에 기물만 잘 남으면 전통이 될 수가 있겠나 이런 생각에서 이제 열심히 하고 있지요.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한눈 팔지 않고 나무만 보고 살아온 삶이 있다. 대구광역시 무형문화재 17호 2013년도 창호 제작 대한민국 명장 인목 이종한 창호장. 그는 스승이 지어준 이름처럼 어진 나무 같은 삶을 살고 있다.
1963년 12살의 어린 나이에 스승 백종한 씨를 만나 15년 동안 스승을 따라다니며 기술을 익혔다.
2023년도면 60주년이 되는데 한평생 참 60주년 이거 했다 하는 것도 저 자신도 참 공교롭게 참 했다 싶기도 하고,
하지만 양옥 건축 바람이 불면서 그가 배운 전통 창호는 인기를 잃어갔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국제기능올림픽 창호 부문 입상을 한 국내 기능인 1호, 그리고 국내 최초 창호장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었다. 이종한 명장은 2010년 보물 제832호 영주 성열사 나한전의 꽃살무늬 창호를 복원하였다. 또 합천 해인사 장경판전, 예천 용문사 대장전 내 수미단, 상주 수암종택 창호 보수, 경산 환성사 대웅전 창호 복원 등 전국 목재 창호 복원 및 보수에 참여해 그 능력을 알렸다.
건물 그 전각을 완전 해체 복원을 할 경우에는 창호도 완전히 이거를 해체를 다 해가지고 이제 복원을 하거든요. 하다가 보면은 이제 그 안에 이제 기법이라든지 또 보이지 않는 거를 많이 배우죠. 나도 그 복원 해체하면 하고 나면은 아, 옛날에 이랬구나.
50여 년 나무를 깎으며 외길 인생을 걸어온 이종한 창호장. 현대식 가구에 밀려 전통 목공예 가구가 사라져가는 것이 안타깝다는 그는 오늘도 시퍼렇게 날이 서 있는 손때 묻은 공구들로 한 땀 한 땀 조각한 뒤 정교하게 짜맞춘 화려한 꽃살무늬 창호를 만든다.
아직도 작업장에는 내가 시작해 놓고 3, 4년이 지나도 아직 완성을 못하고 있는 게 있어요. 시간이 안 되니까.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것도. 작품을 얼마나 이제 일을 하고 남길지 모르겠는데, 이제 건강에 닿는 데까지는 많은 작품을 남기고 그래 하고 싶습니다. 하고 싶고.
동구 불로동에는 70여 개의 업소가 모여 목공예 단지를 이루고 있는데 이곳에 있는 전시관에서는 엄태조 소목장, 이종한 창호장을 비롯한 대구의 장인들이 만든 공예품을 전시하고 판매한다.
공예 전시관은 2층 규모, 1층은 양반탈, 장구, 보석함, 경대, 원앙, 도장, 제기용품, 불교용품 등 한국을 대표하는 상징물에서 생활용품, 인테리어 용품까지 다양한 공예 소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2층에는 장식장, 쌀단지, 큰 북 등 생활가구와 악기 등 비교적 부피가 큰 공예품들이 전시되어 있어 장인들의 섬세하고 기품 있는 숨결을 느낄 수 있다.